안녕하세요. 화요일 투데이 전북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풍경 덕분에 볼거리 많고 또 재미있게 즐길거리 많은 곳에는 의뢰 사람이 모여들기 마련이죠. 덕분에 5월의 시작과 함께 우리 지역 곳곳에도 참 많은 사람이 다녀갔습니다. 지난해보다 많은 7만여 명의 관객이 다녀간 전주국제영화제부터 23일간 51만여 명이 초록빛 보리밭을 가득 메운 고창 청보리밭 축제 또 있습니다. 임실과 익산, 부안 등 이름난 명소마다 인파로 정말 북적였는데요. 그중에서도 5월 하면 절대 빼놔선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낭만 가득한 사랑고을의 축제 속으로 떠나보시죠.
건강이야 제14급 재원 정의 순서 열리.
네, 1931년에 시작한 춘향제향을 시작으로 남원 춘향제가 어느덧 100년의 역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지역 축제답게 볼거리도 진짜 많고요. 즐길거리 풍성한 최고의 축제로 좀 평가받고 있죠.
그렇습니다. 특히 올해는 역대급으로 흥행 돌풍을 일으키면서 남원의 위상을 톡톡히 알렸는데요. 당초 목표였던 관람객 200만 명을 훌쩍 넘어선 건 물론이고요. 23개 읍면동 주민 5천 명이 함께 꾸민 대동길놀이와 또 남원 시민 합창단 무대는 시민 주도형 축제를 만든 1등 공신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네, 다음이 더 기대되는 축제가 바로 남원 춘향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96번째 남원 춘향제에 설레는 마음 안고 또 기쁘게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보통 산 정상에 오르면 한결같이 야호 이렇게 외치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만나볼 이분은 야호 대신에 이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알프스 소녀 하이디가 떠오르는 노래의 주인공 만나러 대구광역시로 떠나보시죠.
오늘 만날 셀럽은 또 어떤 셀럽이시려나? 잠깐만, 지금 이 소리 들리세요? 무슨 소리지? 어? 여긴 것 같은데? <laughs>
도심에 울려 퍼지는 맑고 청아한 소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예요? <laughs> 네.
네, 요들 소리입니다.
아, 이게 그 요들레이 요들송이군요.
네, 요들송이에요. 요들 부르게 되면 모든 시선을 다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만날 우리 동네 셀럽이 맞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요들 부르는 박상철입니다. 요로띠 레오띠.
오늘의 우리 동네 스타 요들송 사나이 박상철 씨입니다. 그럼 어떤 분인지 제대로 만나볼까요?
우와, 뭐 되게 많네요. 옷도 있고 막 마이크며 장비가 많은 것 같은데 여기가 어떤 공간인 거예요?
네. 여긴 저만의 요들송을 연습하고 SNS 활동을 하는 공간입니다.
궁금한 게 요들송을 많이 듣기는 했는데 이 정확하게 요들송이 뭔지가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요들송은 중세시대 때 이제 스위스 알프스 지역에서 산과 산 사이에 거리가 너무 멀잖아요. 그래서 서로 간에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불렀던 어떤 발성법에서 시작을 했다고 보는 설이 굉장히 유력하고요. 그 요들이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서 스위스 알프스 지역 외에 이제 미국에도 있고요. 뭐 아시아도 있고 전 세계에 다 있는 거죠.
요들송이라고 다 같은 요들이 아닙니다. 걸어다니는 요들송 사전이 되기 위해 매일같이 공부한다는데요.
지금 여기 계신 이분이 이제 저의 그 롤 모델인 요들의 전설인 프란츠 락이라고 하는 그 독일의 바이에른 지역의 대표적인 요들 가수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네.
그래서 이분의 영상을 그럼 보시면서 따라 하시는 거예요?
네네, 제가 많이 연습을 했고요. 될 때까지 했죠. 처음에 따라가기 힘들어서 0.25배로도 하고요. 라라라리아라라라리아라라 이런 식으로 연습하다가 1.5배.
우와.
예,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빠르게까지 연습을 해놔야 정상적인 속도에서 실수를 안 하기 때문에.
네. 근데 어떤 계기로 요들송에 빠지게 되신 거예요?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수업 마치고 너무 스트레스 받은 상태에서 집에 왔는데 TV를 틀었는데 잘 모르는 아저씨가 뭐 다른 분들하고 같이 TV에서 공연을 하더라고요.
네.
지금 와서 보면 그게 김홍철과 친구들인데 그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1980년대 우리나라의 요들송을 알린 김홍철과 친구들. 이제는 우리 동네 스타가 이들의 명맥을 이어가려 합니다.
그 장르를 듣는 순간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고 막 행복이 에너지가 솟고 이러는 거예요. 와, 저 노래 나도 부르고 싶다. 이 계기로 따라 불렀는데 시간을 몇 시간 부른지 모를 정도로 계속 불렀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12시가 넘었더라고요. 어머니가 왜 하루 종일 울고 있냐고. <laughs> 왜냐면 그때는 요들을 잘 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우우우 하니까 <laughs> 네.
하루 종일 우시는 줄 알았구나.
네. 근데 그게 굴하지 않고 그때부터 계속 연습을 했는데 다른 곡도 해봐라, 뭐 이 곡도 해봐라 이렇게 어머니도 이야기하셨고 또 학교에서 친구들도 해봐라 해봐라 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성격이 내성적이었는데 그때 이후로 조금 더 자신감이 생겨서 외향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요들송에 대한 그의 열정은 작은 작업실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뻗어갔는데요. 공연에 초청받고 요들의 본고장인 스위스 언론에도 출연하는 등 대한민국 대표 요들송 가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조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이죠.
제대로 배워보기 위해 복장까지 갖췄습니다.
요들송 어서 가르쳐주세요.
네.
요들레 히.
예, 요들송 속성으로 배우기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요들송 첫 번째 원칙.
네.
가슴 소리 흉성을 잡아라. 짜자잔. 가슴에서 쭉 나간다고 소리를 내볼게요. 요로.
네.
이요.
이요.
네. 이요.
이요.
네, 다 배웠습니다.
네?
끝입니다. 예.
끝이라고요?
예, 가슴 소리. 그 다음에 두 번째 소리.
두 번째 소리.
머리 소리. 두성을 잡아라. 짜자잔.
짜자잔.
저 먼 산으로 보내는 겁니다. 저기 먼 산.
네. 머린 두 손으로 나갈 수 있게?
네. 자, 이제 다 배웠어요. 이제 두 소리를 잘 섞으면 돼요. 요, 띠.
유후, 띠.
네, 이제 숙련 연습을 많이 하게 되면 이요리아레 이요로 이요레 이요로 이요로 띠.
유후,
<laughs> 네.
띠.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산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를레이요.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면 목소리 합쳐서 노래를 하네. 그 아가씨는 언제나
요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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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요를레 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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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레
저에게 명강의를 해주시고 이제 나갈 채비를 하는 우리 동네 스타.
근데 이렇게 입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제 출근하러 가야죠.
출근!
네.
아, 그쵸. 출근하셔야죠.
네.
가시죠.
네.
아, 맞아, 맞아. 출근하셔야죠. 출근하셔야죠.
출근길을 따라갔는데요. 다름 아닌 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수업 잘 하셨습니까? 예, 다른 뭐 별일은 없으시죠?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요들송 하는 곳은 아니고 커피 강의하는 대학교입니다.
커피 강의.
그래서 제가 대학교 강의하려고 출근한 거죠.
알고 보니 바리스타 수업을 하는 대학교 교수님이셨어요.
How are you today? How are you? Fine. Detached for filter first, right? And with linen, is wiped out inside. What is this? Tapping. Tapping. This is order. The first is there's a make a sound, wing is grinding. And what is this? Tapping. Okay.
근데 영어 실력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유창하세요.
제가 영어 종사하기는 했지만은 또 요들을 더 잘 부르기 위해서 Western 요들은 또 영어로 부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영어를 또 계속해서 공부도 하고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도 하겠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뭐 대화하는데 크게 막힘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요들송을 통해 접한 외국어로 어학원 선생님까지 하셨다는데요. 그러다 원두 생산지인 파푸아 뉴기니에서 일하며 오늘날의 커피 교수님이 됐답니다.
Time to close to break time, so maybe you are tired, so that's why I'll give you a present. You know, I'm a singer in Korea, so I'll sing a yodel song for you. Okay, are you okay? Yeah.
수업하느라 지쳤을 학생들을 위한 요들송 처방전 나갑니다. 요들송 불러주는 교수님이라니 이런 교수님이 어딨어요.
We are so happy because if we have a break time, our teacher used to sing some kind of song. It's so wonderful, and we are feeling ourselves like a bird in the sky.
네.
진짜 커피 향기도 가득하지만 웃음꽃도 가득한 너무 재밌는 수업이었어요.
네. 네, 네, 네. 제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어요.
네.
요들송도 진심이고 커피도 진심이라서 요들은 또 요들로서 좀 더 전문 프로페셔널하게 가고 싶고 학생들에게 더 진심으로 대해서 각 파트에서 열심히 일하는 학생들이 되면 저도 뿌듯하겠죠.
활기찬 요들송으로 사람들에게 웃음을 전하는 우리 동네 스타 박상철 씨. 기분 좋게 울려 퍼지는 그의 목소리처럼 그의 긍정 에너지도 더 널리 퍼지길 바랍니다.
옳지, 들어, 머리 들어. 옳지.
내 동생 곱슬머리 개구쟁이 내 동생. 이름은
이게 무슨 소리야?
별명은 서너 개.
이게 무슨 소리야? 아구 신나, 아구 신나.
엄마가 부를 때는 꿀돼지, 아빠가 부를 때는 두꺼비, 누나가 부를 때는 왕자님.
아구 귀여워. 고맙습니다.
랄라랄라랄라랄라 어떤 게 진짜인지 몰라 몰라 몰라.
어구 잘 먹네.
네, 동생 사랑 지극한 누나 이소미와 또 미소천사였던 동생 이담이 앞으로도 늘 이렇게 사랑 가득한 남매로 건강하게만 자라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 우리 미래 영상 로고를 통해서 여러분의 사랑동이들도 많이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투데이 전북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은 5시 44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락가락하던 날씨가 변덕을 멈추고 봄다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죠. 눈이 화사해지는 봄 풍경에 하루에도 몇 번씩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불쑥불쑥 들곤 하는데요. 저랑 같은 마음인지 아주 특별한 나들이에 나선 분들이 있으시다고요.
그렇습니다. 사실 오랫동안 꿈꿔왔지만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실천에 옮기기가 쉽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여러 이웃들과 기관들의 도움 덕분에 꿈에 그리던 봄 나들이를 즐기고 왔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분들이 어디로 나들이를 다녀왔는지 지금부터 함께 동행해 보시죠. 잔뜩 상기된 얼굴에 설렘 가득한 소녀들. 무엇이 이들을 이토록 환히 웃게 만드는 걸까요?
손짓탑에서 너무너무 가고 싶었어요.
아나운서 안 줄 때처럼 말하고 싶어요.
정말 많이 설레요.
마음속에 꼭꼭 묻어뒀던 방송국 나들이. 낯설지만 신기한 일들로 가득할 그곳에 초대받았습니다. 발달장애 청소년들의 발걸음에 KBS가 동행합니다. 신록으로 물들어가는 5월 KBS 전주방송총국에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차림새며 얼굴 표정이며 오늘 봄 나들이에 대한 기대가 잔뜩 묻어나는데요. 기다림마저 즐겁고 유쾌합니다.
우리 학생분들 여기 뭐 하러 왔어요?
KBS 방송국으로
KBS 방송국으로 왔어요. 아, 짜릿하고 진짜 행복하고 좋아요.
심장이 두근두근 떨어요.
전주 다운 지역 아동센터에서 온 손님들과 함께 먼저 방송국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텔레비전 주 조종실로 향하는데요. 수많은 모니터와 첨단 기계들이 방송을 위해 바쁘게 돌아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이제 실제 방송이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아, 저렇게 방송이 잘 나가 있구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니터를 많이 갖다 둔 거예요. 얼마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한 100개?
100개요?
아니 뭐라?
이렇게 모니터 많은 거 본 적 있어요, 그러면?
없어요. 처음 봐요.
네, 저도 맨 처음에 방송국에 왔을 때 이 모습 보고 진짜 신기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네, 방송이 어떤 과정을 거쳐 시청자들에게 전달되는지 그 이면에 숨어있던 방송 기술의 수수께끼를 조금이나마 풀어보는데요. 조명 감독이 돼서 직접 기계 조작까지.
신기해서 재밌었어요.
우리 출세했다.
뉴스를 진행하는 뉴스룸에 들어서자 더 큰 환희와 기대가 차오르는데요.
안녕하세요. 전 차의진입니다.
앵커석에 앉아 뉴스 멘트까지 구사해가며 텔레비전으로만 봐왔던 장면을 내 것으로 만들어 봅니다.
저기서 최주연이와 뉴스를 집에 와서 국민의힘은 전부 도전도 주말까지
남도 대선 공식 선거운동을 앞두고
왜 이렇게 잘하지?
그러게요. 처음인데 곧잘하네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여기가 꿈의 무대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어요. 아나운서 하고 싶어요. 화이팅!
고대했던 방송국 견학을 마치고 다음 일정을 향해 힘차게 달려봅니다. 오랜만에 드라이브에 마냥 신나는 청소년들, 방송 송신탑이 자리한 모악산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 프로그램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 2019년과 2023년 몸이 불편해 산에 가기가 쉽지 않은 지체 장애인들을 모악산 송신소에 초청했던 아름다운 섬김 프로젝트가 동행 793.5란 이름으로 다시 시작된 건데요.
해발고도 793.5m의 모악산 정상까지 단숨에 데려다줄 비장의 무기가 기다리고 있답니다.
한 15분 정도 걸릴 거고요. 올라가는 데까지는 저기 중간에 덜컹거리긴 하는데 약간 조금 안 무서워하셔도 되고요. 그냥 천천히 그냥 기다렸다가 올라가시면 돼요.
평소 송신탑을 오가는 방송국 직원들이 업무용으로 타던 케이블카가 오늘은 이 친구들에게 날개가 되어줄 겁니다.
제가 다 긴장되네요.
안 무서워. 저 고개를 들고 저기를 나무를 봐야지 그래 안 무서워.
용기를 내자 발 아래로 봄을 가득 담은 연녹색 카펫이 펼쳐지는데요. 엄두조차 내기 힘들었던 모악산 등반의 꿈이 이루어지는 정말 말 그대로 꿈만 같은 순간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심해, 조심해. 자, 이쪽으로 가시게요. 조심하세요.
케이블카를 타고 15분, 다시 5분여의 짧은 산행 끝에 드디어 모악산 정상에 발을 디뎠습니다. 해발 793.5m 모악산 정상을 정복한 기쁨을 마음껏 누려보는데요.
어디 봐야 돼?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순서가 남아 있습니다. 모악산 정상보다 더 높은 곳에 위치한 방송 송신 안테나. 전북 도민 모두를 위한 필수 장비입니다.
송신소는 국가 중요 시설로서 전북특별자치도 도민들에게 TV, FM 방송을 송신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철탑을 보시면 맨 위에 높은 부분은 TV 방송을 하는 TV 안테나이고요. 그 옆에는 FM 안테나들이 있습니다.
질문이 있어요.
지금
저기 달려있는 거 혹시 북인가요? 북?
마치 북같이 보이지만 북이 아니라 여기 무등산 송신소로 전파를 쏴주는 그런 안테나입니다. 그래서 무등산 송신소에서 이 전파를 받아서 전남 광주권에도 방송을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방송국과 또 방송 송출에 관해서는 아주 확실하게 배워가네요.
아, 그러니까요. 송신소에서 바라본 모악산과 그 너머의 풍경 덕분에 더 오래, 오래 기억에 남을 동행의 추억입니다.
여기 올라왔는데 좀 안 무섭고 여기 난간하고 이런 거 난간 있어서 요술 잘 보고 하는데 좋고 진짜 행복해요.
네. 안 무서워요? 네.
이렇게 외부 활동을 할 기회가 그렇게 흔치는 않거든요. 이런 거 참여를 함으로써 아이들도 자신감도 더 커지고 이런 기회가 앞으로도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KBS가 이런 소중한 행사를 통해서 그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미래를 꾸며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장애인분들과는 이제 3번 더, 그리고 이제 국가유공자 한 분, 한 팀, 그다음에 고령자 한 팀, 이렇게 해서 총 5회가 남아 있습니다.
함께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같이 하면 즐겁고 행복합니다. KBS와 함께하는 동행 793.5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사실 모악산 등반하기란 비장애인들도 참 힘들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장애인들에겐 쉽게 용기 내기 힘든 일인데요. 저희 KBS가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린 것 같아서 보는 내내 제가 너무 뿌듯합니다.
아, 네, 저도 정말 좋습니다. 방송국 견학부터 모악산 등반과 송신소 견학까지 아주 꽉 찬 하루를 선물했는데요. 예상했던 것보다 우리 친구들이 방송에 대해서 궁금했던 것도 많고 또 기대가 컸던지 정말 열정적으로 함께해서 되려 방송국 식구들이 더 고마웠다고 하는 후문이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이웃들과 KBS가 함께 걷는 동행 793.5 앞으로도 좀 계속되죠.
네, 오는 11월까지요. 총 5번의 동행이 이어질 계획인데요. 이번 동행 793.5는 KBS 지역 정책실에서 지역 총국을 대상으로 아이디어 공모를 벌였거든요. 전주 총국이 1위에 선정이 되면서 추진이 된 겁니다. 저희 KBS 전주 방송 총국은 물론이고요. 행사 취지에 공감을 하는 여러 도내 기관들이 많이 도움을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동행은 아주 잘 이뤄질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KBS는 시청자 여러분이 내주시는 수신료의 가치를 감동으로 돌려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원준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창군 환경교육센터가 생태환경 아카데미를 함께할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누루생활 챌린지란 이름으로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한 비대면 환경교육을 벌이는데요. 이번 일기 참가자의 도전 종목 바로 한 끼 채식입니다. 채식 관련 영상을 본 후에 시청 소감을 나누고 또 일상생활에서 실천도 해보는 프로그램인데요. 환경을 위해서 뭔가를 해보고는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던 분들을 위한 거니까요. 고창 군민 여러분 많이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녁 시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